이 Marry Me를 이제 가장 높이 올릴 수 있는 여기 그 키 조절하는 프로그램에서 가장 높이 올릴 수 있는 키가 7키예요. 네. 그럼 7키 마지막 끝판왕을 딱 하고, 네, marry me 마크툽 7키 한번 마지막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높다 근데. 한 키, 두 키, 세 키, 네 키, 다섯 키, 여섯 키, 7키.
후 유킬소프님 500개 더 또떼연 딴 데선 또디마떼연 그럼 현욱이 삐짐 흥치뿌 어버버.
<clears throat> 와, MR이 진짜 이제는 그만하라고 지금 하는데? <clears throat>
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. 추운 겨울이면 난로가 돼주고 더운 날엔 바람이 될게. 잠이 들 때까지 머리를 만져줄게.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. 갑작스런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. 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 Marry me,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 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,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
와, 7키는 진짜 아니다.
순간뿐이 아냐 많이 생각했어. 헌데 내 사랑해줄 수 있는 여잔 너밖에 없어. 차갑고 어두운 험하고 쓸쓸한 세상 속 평생의 동반자로 함께 걸어가고 싶어. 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 Marry me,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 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 내 안에 숨쉬는 아름다운 그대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. 믿어요 marry me, 그대와 함께하는 매일이 내겐 천국이죠. 나와 결혼해 줄래요? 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.
목 부서질 것 같아. 야, 아무리 그래도 남잔데, 야, 이거 7개 어떡해. 확실하냐고요, 남자? 와, 근데 어떻게. 네, 네! 아! 우와. 야, 진짜. 와. 야, 이건 진짜 불가능한 와, 고음에서 나 죽을 뻔했어. 목이, 이렇게 막 목이 쫄리는 느낌이죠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진성, 이제 가성 비율을 좀 높여가지고 했는데, 와, 이건 진짜 못해. 아무튼 여러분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7키, 도전, 도전이에요. 그냥 성공 실패 그런 게 어딨어, 씨. 감사합니다.